은평구의회가 올해 마지막 정례회에 돌입했습니다. 정례회는 이십육 일부터 다음 달 십팔 일까지 이십삼 일간의 회기로 열리는데요. 이번 정례회에서 은평구의회는 은평구청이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과 의원 발의 조례안 등 스물여덟 건의 안건을 심사합니다. 이어 십이월 십육일과 십칠일 이틀에 걸쳐 구청장을 상대로 구정질문에 나선 뒤 십팔 일 폐회할 예정입니다. 송영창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소중한 예산이 구민의 행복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적재적소에 쓰일 수 있도록 꼼꼼히 살펴봐달라고 말했습니다.
의회의 가장 중요한 활동인 예산안을 심사하는 회기인 만큼 여야를 떠나 은평 구민의 대표자로서 은평구가 시행하는 사업과 정책 하나하나를 날카롭게 평가하고 예산의 쓰임을 명확하게 분석하여 은평구의 발전과 구민의 행복이 제대로, 제대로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의 방향으로 이끌어주기를 바랍니다.
한편 은평구 공무원 노조는 의회 본회의장 앞에서 선심성 축제 행사에 무분별하게 편성돼 있는 예산을 축소하고 예산 낭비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